자, 그럼 이제 이것과 연결해서요, 우리가 이제 아, 페이스북과 촛불 집회에 대해서도 얘기를 안 할 수가 없겠는데요. 특히 박 교수님이 이천십육 년 아, 이 촛불 집회의 페이스북 댓글 데이터를 통해 본 하이브리드 미디어 현상, 이런 논문을 어, 쓰셨는데요. 이 연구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해주시죠.
네, 앞서 우리 설진아교수님 그 페이스북 논문도 저도 아주 흥미롭게 읽고 학생들하고 같이 읽었던 기억이 있는데요. 어, 지금 그 이천십육 년도 우리 촛불 집회라고 하는 이 상황은 앞서 이천십일 년도 서울시장 그 보궐선거를 했던 상황하고는 또 다른 측면이 있습니다. 어떤 측면이 있냐면은 이천십일 년도는 페이스북이 개인들 사이에 확산되는 본격적인 어떤, 어, 시점이었다라고 한다면 이천십육 년도 이제 이 부분에는 이제 개인들을 하는 그런 사회적 관계망에서 이제는 미디어, 다시 말해서 기성 미디어들이 페이스북에 진입하던 그런 시기였죠. 이런 그런 시기가 우리가 이제 정치적으로 가장 그러니까, 어, 이슈가 되었던 대통령 탄핵하고 맞물리면서 이 페이스북의 영향력이 아주 극대화됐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요. 당시 이제 종합편성 채널이라고 하는 JTBC가 그러니까 종합편성 채널이니까 레거시 미디어 있는데 페이스북을 아주 그 활용을 잘했죠. 왜냐하면 이제 뉴스를 하고 나서 소셜 라이브를 하기도 하고 또한 그러니까 어, 뉴스 시간에 부족한 부분들을 또한 페이스북을 통해서 계속 이제 알렸죠, 알리게 하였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관심을 가지고 살펴봤는 것은 또한 그 페이스북에서 촛불 집회에 대해서 사람들이 포스팅을 올리고 있는데 이 포스팅에 나오는 내용을 의미망을 분석하는 것은 당연히 뭐 앞서 말씀드렸듯이 했고요. 또 하나 이제 중요하게 받는 것은 그렇다면 촛불 집회에서 포스팅을 올리는 사람들이 서로 어떻게 변화되는가를 살펴봤습니다. 다시 말해서 페이스북은 어떤 매체죠? 실명 기반한 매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누가 포스팅을 했는지를 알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촛불 집회가 한 번에 끝난 것이 아니었죠. 일회성이 아니라 어, 촛불 집회가 그러니까 우리가 약 한 십 회 정도, 그렇죠? 어, 이제 촛불 집회가 있었는데요. 어, 그래서 이 촛불 집회에서 누가 포스팅을 올렸고, 그 다음에 그 포스팅을 올린 사람들이 이 차 촛불 집회에서 또한 포스팅을 올렸는지, 이 차에서 포스팅을 올린 사람들은 삼 차 촛불 집회에서 포스팅을 올렸는지, 삼 차는 사 차에 올렸는지, 다시 말해서 촛불 집회의 어, 매 차별로 포스팅을 올린 사람들이 어떻게 중복이 되고, 또한 매 차별로 촛불 집회에서 포스팅을 올린 사람들이 어떻게 이동하는지, 그 댓글을 올린 사람들이 이동 현황까지도 추적을 하게 되었죠.
이것을 통해 가지고 온라인 공간과 실제로 오프라인 공간, 오프라인 공간이라는 촛불 집회 현장을 얘기하는 거고요. 온라인 공간이라는 것은 포스팅을 하는 공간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것이 어떻게 연관성이 있는지를 의미망 분석과 그 다음에 포스팅을 했는 사람들의 이동 현황, 또한 무엇이 중요합니까? JTBC 공식 페이스북 팬페이지에 올린 뉴스들의 사람들의 반응들이죠. 다시 말해서 좋아요라든가 혹은 사람들이 올렸던 공유라든가 이런 것을 같이 분석하는 현상을 찾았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이제 하이브리드 미디어 현상으로 불렀죠. 하이브리드 미디어 현상이라는 것이 올드 media, legacy media인 매스미디어인 종편과 그 다음에 신미디어, 뉴미디어, 그러니까 디지털 미디어인 페이스북에 같이 만나고 거기 플러스 사람들이 거기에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 측면에서 이 에, 논문을 발표를 했는데 어, 당시에 그러니까 어, 여러 곳에서 하여튼 주목을 많이 받았던 것도 기억이 납니다. 네.
네, 이 그, 어, 지금 말씀해 주신 연구를 조금 더 이제 한 걸음 들어가서 지금 연구의 전반적인 설명을 해 주셨는데요. 그렇다면 이천십육 년 촛불 집회에서 과연 페이스북은 시민들의 정치 참여에 어떤 역할을 했는가, 여기에 대한 어, 궁금증을 어, 질문하지 않을 수가 없겠는데요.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예, 이천십육 년도 촛불 집회에서는 어, 우리의 어떤 주류 미디어라고 하는 매스미디어가 상당 부분 서로 다른 정보들을 제공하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어떤 매체를 보느냐에 따라서 촛불 집회에 대한 내용이 다르던 그런 시대였죠. 그러니까 이 시민들이 상당히 궁금합니다. 이런 궁금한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쉽게 정보를 찾을 수 있는 것이 어딜까 했을 때 페이스북을 찾게 됐죠. 그래서 첫 번째로 페이스북이 어떻게 연결형 행동을 가능하게 했느냐, 바로 검색이죠. 검색. 페이스북 이제는 그러니까 우리가 포털의 기능하고 유사하게 검색의 기능을 하게 됩니다. 시민들이 아, 내가 어떤 문제가 궁금해 한다면 궁금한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정보를 쉽게 찾아. 둘째, 어, 정보를 찾은 거에서 이 정보를 누군가하고 교환하고 주변에 유통하고 싶어요. 그렇다면 그러한 정보와 교환하고 유통하는 데에서 하는 그 소셜이죠. 바로 교류죠. 사람들의 상호작용을 또한 페이스북이 지원을 하지 않습니까? 소셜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마지막엔 어, 내가 정보도 찾았어요. 검색을 통해서. 내 친구하고 교류도 했습니다. 소셜을 했습니다. 마지막에 무엇을 해야 될 거예요? 어, 나도 한번 촛불 집회에 한번 나가볼까? 나도 한번, 어, 정보를 현장에서 촬영을 해서 올려볼까? 참여죠, 참여. 검색과 소셜 과정을 통해서 획득하고 상호 교류한 메시지를 바탕으로 특정 이슈에 대해서 나도 좀 더 심리적으로 관여하고 또한 물리적으로 참여하고 직접적으로 개입하는. 그래서 결국은 세 가지 검색, 소셜, 참여로 이 페이스북은 이천십육 년도 촛불 집회에서 시민들의 정치 참여에서 어떤 어, 중요한 역할을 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특히 이제 그 실시간으로 상호작용까지 가능한 소셜미디어 경우 시민운동에서 이제 소위 어, 교수님이 강조하신 클릭티비즘의 관점을 그, 그 측면을 소위 어떻게 반응하고 시민들이 또 댓글을 추동하는가 이런 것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이 부분도 조금만 더 설명을 해주시죠. 예.
네, 사실 클릭티비즘이라는 하는 이 한글 단어는 제가 어, 논문에서 쓰기 전에 칼럼에서, 언론 칼럼에서 가장 먼저 썼는데 이게 나중에 보니까 네이버 포털의 지식백과사전에 이제 올라가 있던데요. 그래서 제 칼럼을 인용을 하면서 했던데, 이 clicktivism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이제 어, 마우스로 하는 행위, 이 클릭하고 그 다음에 activism, 활동이라고 하는 것을 이제 복합했는 그 단어인데요. 이 클릭티비즘의 관점에서는 두 가지를 우리가 이제 봐야 되는데요. 이거는 전혀 정치적인 활동으로 볼 수 없다라고 해서 부정적으로 보고 있는 학자들도 있고요. 아니야, 이것은 디지털 시대의 새로운 사회운동의 방식이야 라고 보는 학자들이 있습니다. 좀 더 긍정적인 맥락에서 클릭티비즘을 본다면 우리가 이제 좋아요 한번 누르는 거, 댓글 하나 다는 것도 결국은 online to offline, O to O의 이런 시대에는 매개자 역할을 할 수 있고 하이브리드 미디어 현상을 추동할 수 있다는 거예요. 댓글을 달면서 누군가를 tagging을 하지 않습니까? 누군가를 tagging하면 또 누가 댓글을 달잖아요. 이렇게 적극적이고 순환적으로 활동하는 것은 단순한 어떤 관찰자, 컴퓨터 스크린 앞에 앉아있는 단순한 관찰자적인 어떤 수동적인 수용자들을 오히려 반복적 참여를 통해서 공동체 집단으로 창출되도록 영향을 준다는 거죠. 그래서 초기 우리가 인터넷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스크린 위에 어, 라이프라는 그런 책에서 나왔듯이 스크린 위의 라이프라고 하는 것이 그냥 우리가 게으른 사람들이 그냥 가만히 쳐다보고 있는 수동적인 관점이 아니라 댓글을 달고 댓글을 달면서 또한 현장에서 동영상이 올려오는 것을 또한 거기에 댓글을 달면서 온라인 공간에 있던 머물렀던 사람들이 결국은 또한 현장으로 물리적으로 자기가 참여하는 이용자들의 어떤 능동성까지 증가시킵니다. 그래서 저는 이 클릭티비즘을 상당히 긍정적인 관점에서 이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네, 클릭티비즘 설명 감사드리고요. 저 마지막으로 이제 교수님께 이제 페이스북이 그 촛불 집회 등에서 나, 어, 그 나타난 연구 결과에서 하이브리드 미디어 현상, 특히 에스엔에스가 여러 가지 시민 활동이나 시민 운동에 또 이 시민 혁명에 일정한 영향을 주면서 주류 언론에까지 영향을 미친 이 하이브리드 미디어 현상은 무엇인지 여기에 대해서 어, 간략히 답변 부탁드립니다.
예, 이 하이브리드 미디어 현상이란 용어는 사실은 이제 영국의 정치 커뮤니케이션 학자인 채드윅이라고 하는 교수가 아, 가장 먼저 썼죠. 이제 그, 그 채드윅 교수는 이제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교수는 아니고 정치학 교수였는데, 어, 미디어 쪽 현상들이 아주 관심이 많다가 이제 이 용어를 이제 어, 가장 먼저 쓰면서 개념화를 했었는데요. 이 현상이 이제 우리 한국에서도 찾아지게 된 것이 바로 촛불 집회였다. 왜냐하면 전통적인 뉴스 매체, 에, 종합 편성 채널들이, 어, 우리가 이런 뉴스, 소셜 미디어를 적대적 관계 혹은 배타적 관계가 아니라 혹은 이 한쪽이 다른 쪽을 대체하는 그런 관계가 아니라 어, 이것은 사안에 따라서 우리가 공조할 수도 있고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도 있는데, 또한 소셜 미디어도 어떻게, 어, 우리가 매스미디어들을 어, 서로 협업을 통해 가지고 소셜미디어의 내용들을 좀 더 많은 사람들한테 또한 확산시킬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이런 하이브리드 미디어 현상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나타나는데요. 특히나 이제 그 페이스북에서의 어떤 이런 정치 정보가 유통 가능 과정에서 본다면 이제 언론이라고 하는 것은 그러니까 시간이 제한되어 있는, 소위 말해서 편성에 그러니까 자유가 없는, 편성의 자유가 없다는 얘기는 편성, 어, 무한정 시간을 제-, 이렇게 배정할 수 없는 것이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제 소셜미디어인, 어, 페이스북 같은 것은 이제 시간으로부터 자유롭고 또한 공간으로서 자유로우니까 이런 측면에서 우리가 그 주어진 시간, 편성 시간 안에 다 전달하지 못한 정보들을 전달할 수 있고요. 또한, 어, 뉴스의 진행자라든가 혹은 뉴스의 기-, 취재를 하는 기자들은 자신의 독자들과 자신의 시청자들과 직접적으로 상호작용을 또한 맺을 수 있지 않습니까? 이렇다 보니까 이제는 이제 페이스북에서 이런 하이브리드 현상이 이제 나타나게 됐고, 또한 앞서 말씀드렸던 클릭티비즘하고 연결을 해본다면, 어, 좋아요 하나를 이제 하나 더 받고, 그 다음에 내가 이제 댓글, 내가 올린 뉴스에 대해서 포스팅이 많이 달리고, 그것이 하나의, 하나의 단순한 댓글로 끝나지 않고 다른 사람들하고 댓글도 이어진 하나의 커뮤니티를 만들어가는 그런 현상들을 본다면 내 뉴스가 일, 한번 일회성 소비가 되는 것이 아니라 순환적 소비를 가지고 오는 것이죠. 이런 순환적 서비스를 가-, 가져온다면 기성 언론인들도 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내가 진정한 저널리즘을 구현할 수 있구나라는 생각도 들게 되는 것이고요. 또한 에스엔에스에서 그냥 단순하게 포스팅을 올린 사람들도 내 포스팅이 다시 매스미디어를 통해서 보도가 되면서 나의 단순한 포스팅이 사회 변화와 개혁을 추동하는 그런 행위가 또한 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이런 하이브리드 미디어 현상을 우리가 이제 측정을 하는 데 있어서는 메시지는 의미망 분석을 통해서 측정을 할 수 있을 것이고, 사람들의 어떤 이동의 현상들은 댓글을 다는 그런 패턴을 통해서 할 수 있는 것이고, 또한 사람들의 반응과 주목도는 좋아요라든가 어, 그 다음에 댓글이라든가 공유 현상을 통해서 또한 찾을 수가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잘 들으셨죠? 어, 그 박 교수님의 연구를 통해서 이렇게 이 소셜 미디어를 통한 어, 소셜 저널리즘 또 참여 저널리즘이 하이브리드 미디어 현상을 어떻게 가져왔는가, 또 여러분이 이런 하이브리드 현상을 이해하기 위해서 어떤 소셜 미디어를 통해서 뭐 댓글 분석이라든가 또, 어, 또 소셜 미디어를 통해 포스트, 또 해시태그 이런 것을 여러분이 어떻게 분석할 수 있는지 박 교수님의 논문들을 참여하시고요. 오늘 시간에 그 다 우리가 함께 어, 나누지 못한 이야기들은 박한우교수님께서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계세요. 박한우의 소통 비타민, 열린 에스엔에스 사회와 그 적들인데요. 실제로 오늘 다루지 못했던 많은 연구 사례와 또 연구 방법, 또 여러분이 또 해외에 저널을 내고 싶으면 어떻게 하는가, 어, 굉장히 그, 어, 연구자로서 학자로서 여러분이 어, 배우실 내용들이 많으니까요. 꼭 채널 한번 보시고 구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